자, 여러분들 지금 지엔원에너지 주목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떤 재료가 떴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잘 모르시고 계신데 이 남미 리튬 트라이앵글 염호 인수 추진을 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지금 북미에서도 염호에서 리튬 직접 추출 사업을 추진하는 한편 또 남미에서도 염호 인수 사업 시너지를 내겠다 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오늘 시세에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놓치셔선 안 되는데 남미 리튬 트라이앵글이 어디냐? 전 세계 리튬의 육십오 퍼센트가 매장이 되어 있는 아르헨티나, 볼리비아, 칠레에 걸쳐 있는 이 남미 지역이에요. 현재 관건을 가지고 있는 매도자와 협상 중이고 염호에 대한 정보는 지금 밝힐 수가 없다. 협상이 진척이 되면 단계적으로 밝히겠다. 그 말은 협상이 되는가 동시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기대감이 쌓여가면서 주가가 오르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지엔원에너지가 이 염호 관건을 인수하게 될 경우 포스코 그룹에 이어서 리튬을 생산하게 되는 두 번째 기업이 된다는 거고, 리튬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지금 이번 염호 인수를 통해서 이 리튬 추출 사업의 경쟁력 높이겠다, 사업 다각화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가서 보시면 지금 이 하락 추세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머물러 있다가 이 추세를 뚫어 올리는 거래량 실린 양봉들로 지금 주가를 급격히 끌어올렸다가 조정도 급격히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세력들의 물량이 나간 게 아니에요. 세력들이 오히려 의도적으로 주가를 하락을 시키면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 구간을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서서히 서서히 나오면서 힘을 응축하는 단계를 거쳤다는 겁니다. 이 지엔원에너지 여러분들이 잡고 싶어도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어려워서 못 잡으셨을 텐데 이거 제가 완벽하게 잡아 드릴 테니까 이거 꼭 매매를 해보세요. 단기간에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놓치시면 여러분들 후회해요. 나중에 이 여기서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서 보지 마시고 보시고 후회하지 마시고 이거 지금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만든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만든 이 지엔원에너지 대응 전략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신 매수, 매도가 제가 어떻게 잡았냐면 지엔원에너지 세력, 주포가 물량을 매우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세력의 물량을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해요. 이 세력 평단가를 차트, 거래량, 분봉, 이 유통 물량까지 계산을 해서 제가 구했고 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리는 겁니다. 매수가 얼마 원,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릴 거고 매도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격에서 여러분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업 분석 자료는 뭐냐면 이 지엔원에너지가 어떻게 성장할 기업이고 지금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요리를 할 것인지 자세하게 패턴뿐만 아니라 다 이 기술적 분석까지 다 적어놨으니까 이거 꼭 한번 읽어보세요. 굉장히 대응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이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세요. 제가 이 채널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위에 번호가 하나 뜰 거예요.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호로 이 지엔원이라고 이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엔원이라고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릴 텐데 아마 내일 매수가 매수 타점 올 확률이 높습니다. 빠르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지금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하기 어렵다, 손실 많이 보고 있다, 손실 복구가 간절하다, 수익이 간절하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따로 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 지금 운영 중인 카톡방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굉장히 수익이 잘 나오고 있어요. 손절 없이 손해 없이 지금 수익을 굴려가고 있는데 이 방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자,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